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5분의 새 생명이 교회에 오셨다는 건 참 놀라운 일이고 정말 축복할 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증거할 때 이 말씀이 아름다운 이 헌신자들의 이 모습을 우리가 말씀으로 통하여 나눌 때 주님 큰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는 너무나 소중한 공간이요 공동체입니다. 하워드 스나이더라는 사람이 쓴 책에 이러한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공동체. 그는 이 책 중에서 오늘날 교회를 향한 매우 중요한 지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교회의 공동체가 약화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해 교회조차도 점점 개인주의에 빠져 그저 나 혼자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구원받는 것에 만족하며 교회와 다른 영혼에 대한 관심이 적어지고 있다는 그러한 지적이었죠. 그래서 작은 교회, 아주 이런 어제도 제가 상가교회 목회자 4명을 제가 불러서 함께 격려하고 식사하면서 기도를 하고 보내드렸는데요. 아주 그런 작은 상가교회는 사람들이 잘 가지 않습니다. 많은 군중들 속에 끼어 그저 적당하게 편하게 주일 예배 한번 드리고 마음에 드는 사람과 적당히 교제하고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 많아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무슨 책임을 맡으려고 잘 안 하죠. 책임을 맡아 거기에 속박당하기 싫다는 그러한 이야기겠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의 뜻을 알고 한 생명의 소중함을 안다면 그럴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의 은총, 영생의 은총은 결코 한 개인을 통해서 이루어져 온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이 모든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진 사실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보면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아멘.
공동체를 말하고 있죠.
두 가지의 이 말씀들 중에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는 분이시다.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공동체다. 다시 말해서 믿음 생활에는 말할 것도 없이 먼저 예수님의 임재가 있어야 하고요. 동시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인 공동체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 모습 이대로. 교회가 없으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없다면 여러분의 신앙을 지켜나가고 발전시킬 수 있겠습니까? 물론 이 신앙은 개인적인 겁니다. 개인적인 믿음의 그런 수위가 다 다르죠. 그러나 그 신앙을 올바르게 지키고 발전시키고 성숙시키는데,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1년, 아니야 1년이 아니고 6개월만 교회를 아예 안 나오잖아요. 그럼 세상 사람 됩니다. 완전 불신자 됩니다. 말하는 그러한 이러한 스타일도요, 완전 세상 사람 됩니다. 교회를 안 나올 경우, 1년만 빠질 경우 세상 사람으로 바뀐다는 거죠. 교회의 공동체에 나와서 말씀을 배우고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고 교제할 때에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올바르게, 활기차게 유지되고 성숙되어진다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도 교회를 이루고 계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늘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공동체 생활을 하였던 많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있었죠. 누가복음 8장 1절로 3절에 보면 수산나와 다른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의 소유로 저희들을 섬겼다. 12명의 제자들과 그들을 섬기는 여인들이 주님과 함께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가며 병든 자를 고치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를 세워주시면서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주님의 복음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초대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졌죠. 사도행전 1장 14절 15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제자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하기를 힘썼으니 이들은 120명의 성도가 있었다. 120명.
이 모임이 초대교회가 되었고 이 초대교회가 다른 교회를 세우고 또 다른 교회를 세우고 결국 그 교회들이 번져나가며 세워가며 결국 우리 연회가 만들어졌고 우리 교회가 만들어졌고 우리 교회가 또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은총을 우리는 누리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고백은 개인적인 것이지만 그 신앙을 지키고 복음의 역사를 감당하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은 결코 혼자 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를 정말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나에게 생명을 준 교회, 영생의 은총을 준 교회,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사역을 감당해야 할 우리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지키고 인도해 나가야 할 교회, 이런 교회가 어찌 소중하지 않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이 너무나 소중한 이 교회를 위하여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이 교회를 지켜나가고 이 교회를 통해 생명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모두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모아 이 교회를 섬겨나갈 때 주님의 역사를 힘있게 이루어가는 우리 비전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에 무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며 제 재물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는 이가 없었다. 초대교회의 모습은 정말 이상적인, 환상적인 교회 공동체였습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합니다. 자기의 물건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는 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멋지죠? 이러한 교회 공동체를 우리도 만들어 갑시다.
아멘.
아름다운 헌신자들 3명을 오늘 말씀 가운데 소개하려고 하는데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라는 이 세 사람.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섬겼던 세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분이 바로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입니다. 이 세 분이 어떻게 주님의 교회를 섬겼고 협력하고 일해갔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볼 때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 이 바울을 얘기할까요? 바울, 위대한 선교의 그러한 큰 하나님의 종이죠. 오늘 본문에는 바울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그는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은 말 그대로 충성을, 말 그대로 죽도록 충성을 다했던 위대한 선교사였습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성령이 가라사대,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바울을 세워 파송하라는 그런 성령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 안수하여 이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이게 바로 안디옥 교회의 가장 교회들이 본받아야 할 모델의 교회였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고, 물론 바울은 개인 자격으로 전도 여행을 다닌 거 아닙니다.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은 겁니다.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은 선교사입니다. 처음에는 그를 잘 인정하지 않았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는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스데반의 그 죽음에 돌 맞아서 죽는 현장에 증인으로 섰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회심하잖아요. 처음에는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그 바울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지만 바나바의 그러한 중재로 교회들이 그를 인정하게 되었고 결국 선교사 파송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4차 전도여행, 사도 바울이 세계적인 그러한 선교사죠. 4차 전도 여행 중 겪었던 수많은 고난들을 열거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바울은 선교 여행 중에 이러한 고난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는 선교 여행 중에 그야말로 삶과 죽음을 날마다 오고 가는 고달픈 여정이었습니다. 뭐 때문에요? 선교 때문에, 전도 때문에. 자기 자신이 얘기하죠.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았으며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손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의 강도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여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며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선교 때문에. 이 선교 여행이야말로 삶과 죽음을 오고 가는 고달픈 여정 그 자체였어요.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자기 자신의 고난에 대하여 말하면서도 정말 놀라운 고백을 고린도후서 11장 28절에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러한 일은 다 고사하고 괜찮다. 이 일은 오히려 내 속에 하나 염려가 있는데 교회가 잘 되기를 염려한다.
얼마나 놀라운 그러한 표현입니까? 그렇게 숱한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의 관심은 오직 교회에 있었습니다. 자신이 늘 죽음의 그림자를 달고 다니면서도 원망, 불평, 짜증, 물론 자신을 위한 염려나 걱정 속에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바울은 교회에 대한 생각만이 그를 사로잡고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잘 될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헌신자들이 나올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깨끗이 유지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 그게 관심이었어요. 바울의 관심은 오직 교회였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 교회가 20년, 지어진 지 20년 됐죠? 저 조촌동에서 5년 있었고 20년 되다 보니까 이 건물이 수리할 때도 많아지죠. 이 만약에 화재가 일어나면 물이 일시에 여기 구멍이 많이 뚫려 있거든요. 수십 개. 일시에 물이 쫙 쏟아져갖고 화재를 진화하는데요. 근데 그걸 돌리는 밑에 발전기가 완전히 굳어버렸어요. 망가졌어요. 망가졌어요. 이걸 고치는 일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오셔서 어떻게 하면 이걸 빨리 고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걸 빨리 잘 고칠 수 있을까? 예. 그러한 관심 가운데 교회에 오셔서 교회를 돌아보고 하는 이 마음들이 바로 저희는 교회를 지키는 아름다운 바울, 디모데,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그러한 헌신자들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죄인 중에 괴수를 살려주신 주님의 은혜가 감사하여 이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내 속에 모든 것은 교회를 위한 염려다. 교회를 위한. 교회가 어떻게 잘 되는데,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모여야 되는데, 교회에 어떻게 해서도 성도님들이 전도돼서 와야 되는데, 응? 그 관심. 여러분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역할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감당해야 할 교회의 소중함을 여러분 다시 한번 되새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설령 바울처럼 목숨 바쳐 섬기는 그러한 일은 못할 망정 작은 부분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교회의 영역에서 주님을 섬길 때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주님의 역사를 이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디모데는 바울이 아들이라고 얘기하죠.
아멘.
영적인 아들. 여러분과 저와는 영적인 그런 가족 아닙니까? 가족보다 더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어쩌면 매일 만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새벽 기도하는 분들은 매일 만나는 거예요. 매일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친척들은요 1년에 한 번 만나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우리는 매주 만나죠. 매일 만나죠. 디모데는 모친 유니게와 외조모 로이스에게 신앙을 전수받은 모태 신앙자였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시 갈라디아의 교회를 방문했을 때 만난 사람, 영적인 아들 디모데. 이 디모데는 바울의 후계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의 동역자로 삼고 디모데와 같이 일을 했죠. 그 후 디모데는 바울을 따라다니며 복음사역에 동참한 헌신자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가리켜 나의 아들이라고 얘기합니다. 나중에는 그가 에베소 지역의 감독이 되었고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기독교의 박해로 순교를 당한 디모데였습니다. 오늘 이 디모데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데요. 얼마나 디모데를 신뢰했는지 오늘 본문 말씀이 잘 나와 있습니다. 19절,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 사정을 앞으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디모데밖에 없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이 감옥 속에서 빌립보 교회를 염려하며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지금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며 지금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쓴 겁니다. 지금요. 그래서 사람을 보내는데 디모데를 보내는 거죠. 그를 보내면서 빌립보 교회를 진정으로 생각할 자는 디모데밖에 없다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오늘 성경 말씀에 얘기하죠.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 일밖에 몰라요. 다른 사람들은 자기 일에 구하는데 자기 일에만 전심으로 살아가는데 디모데는 예수님의 일을 구하며 바울을 아버지같이 섬겼다는 이야기죠. 그런 이 사람을 믿고 빌립보 성도님들이요, 이 디모데를 믿고 이 디모데를 영접하여 디모데에게 과감 없이 교회의 모든 상황을 알려주세요. 그렇게 쓴 거예요. 지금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디모데는 빌립보 교회를 사랑하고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처럼 여겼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를 인하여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낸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한다. 아들 디모데야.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그러한 표현들이 얼마나 사랑이 묻어나는지 모릅니다. 디모데 역시 바울을 아버지처럼 섬겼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관심은 교회였습니다. 예수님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들이 아름다운 헌신자 아닙니까? 아름다운 동역자로 교회를 섬길 때 그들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목회자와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의 관계, 교회 성도님들과 성도님들의 관계가 이러한 아름다운 관계라면 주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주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기쁘겠어요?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아름다운 그런 관계잖아요. 아름다운 동역자가 맞죠. 그리하여 그런 아름다운 헌신과 동역을 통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복음 역사를 이뤄가는 우리 군산 비전교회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에바브로디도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겠습니다. 에바브로디도, 디도라고 얘기할까요? 이 빌립보서 4장 18절에 보면 나는 모든 것이 풍부하고 풍요롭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내가 받음으로 더욱 풍족하다. 이는 받은 실만은 하나님의 기쁘신 그런 예물이요 향기로운 제물이다 하면서 어떤 축복을 해주세요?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너희에게 풍성한 축복을 해 주실 것이라 믿는다. 그렇게 바울이 빌립보를 축복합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디모데 못지않게 바울을 위하여 헌신했던 아름다운 동역자였습니다. 헌신자였습니다. 디도의 인적사항이나 어떻게 바울을 만난지 따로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그의 이름이 처음 등장한 것은요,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가 마음이 아프다. 고린도 후서에 그런 말을 써요. 이 내용은요, 바울이 드로아에 가서 디도를 만나기로 약속했는데 무슨 사정이 생겨서 디도가 오질 못했어요. 그래서 마음이 괴롭다는 거예요. 굉장히 사랑했고 이 디도를 굉장히 보기를 원했던 바울의 심정입니다. 아마도 고린도 교회에 전할 편지를 디도를 통해서 전하려고 했는데 만나지 못해 마음이 아팠다는 이야기겠죠. 그만큼 그때 이미 디도는 바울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그러한 동역자요 헌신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서 1장 3절 4절에 이 자기 때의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이다. 그러면서 4절에 나의 참 아들 디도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30절에도 어떻게 아름답게 교회와 바울을 섬겼는지 디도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디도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서도 자기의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하다. 무슨 말입니까? 디도는 자기가 죽을 지경에 왔어요. 죽을 지경. 자기가 지금 무슨 사정인지 무슨 병인지 모르지만 죽을 지경에 와 있어요. 근데 자기의 목숨을 돌보기보다는 빌립보 교회와 멀리 떨어져 있었던 바울을 섬기지 못해서 늘 부족한 것을 채웠다는 이 디도의 이야기입니다. 늘 사도 바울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러한 디도의 헌신된 모습. 자신의 몸보다 교회와 바울을 섬기는 일에 더 신경을 쓰고 헌신하였다는 말이겠죠. 여러분, 자기가 죽을 지경인데 내가 힘든데 남 생각 안 나거든요. 내가 죽을 지경인데 교회를 더 생각했다는 디도. 놀라운 일 아닙니까? 놀라운 헌신자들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너무나 아름답고 귀한 헌신자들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너무나 절실히 요청되는 헌신과 동역을 보게 됐습니다. 바울과 디모데와 디도의 관심은 오직 교회였습니다. 오직 교회였습니다. 교회에 있었다는 것은 물론 주님께 관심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주님이 주신 이 영생의 은총을 기억하며 자신들의 목숨을 돌아보지 않고 주님의 교회를 섬겼던 바울과 디모데와 디도를 기억합시다. 주님의 교회를 사랑했던 만큼 그들은 역시 서로를 신뢰하고 아름다운 동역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동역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해서 교회를 살리고, 어떻게 해서 교회를 부흥시키고, 어떻게 해서 우리 교회가 선교를 더 많이 할까 하는 그러한 관심. 어찌하든지 서로가 서로를 섬김으로 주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랬던 바울과 디모데와 디도. 그것을 위하여 자신을 내세우지 않았던 사람들, 심지어는 목숨까지 내어놓고 교회를 섬겼습니다. 사랑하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생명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지죠? 우선 주님의 헌신이 이루어졌죠. 주님의 헌신과 죽음으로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졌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사도들의 헌신과 죽음의 동역이 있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뭐가 있었어요? 다음 세대의 헌신과 동역이 있었기에 그 과정에서 숱한 고난과 핍박과 죽음이 있었지만, 그러나 주님이 주신 그 영생의 은총을 생각할 때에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살리는 이 일에 얼마나 이 일이 소중한가를 알고 헌신된 자들이 곳곳에서 시대마다 일어나서 군산에서 비전교회에서 이러한 헌신자들이 일어나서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이 점을 상기해야 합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공동체인지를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생명이 살기까지 얼마나 많은 헌신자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하여 오늘도 주님의 그 놀라운 은총과 우리가 이루어가야 할 이 생명의 역사가 얼마나 고귀한 일인지를 되새기며 우리 모두 함께 아름다운 동역자가 되어 정말 아름다운 그런 헌신자가 되어 수고하시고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우리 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입니다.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고, 이 교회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키워나가고, 이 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영생의 축복을 함께 공유하는 우리 비전교회 공동체, 이 공동체를 잘 만들어 갑시다. 주님, 제가 함께하는 동역자, 함께하는 그러한 헌신자가 되어 주님의 교회를 섬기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 우리 비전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주님의 영생의 역사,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교회를 소중히 여기며 교회를 가꾸며 교회를 아끼며 교회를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늘 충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늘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521장.